어, 어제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손을 씻지 않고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중에 몇 사람이 어, 왜 당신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 어, 그렇게 따졌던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손을 씻지 않으면 사람이 부정하게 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손을 씻든 안 씻든 사람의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부정하게 또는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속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은 음식입니다. 어떠한 음식이 사람을 부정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 속에서부터 나오는 것, 어, 생각과 마음과 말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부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다니엘은 왕의 진미를 먹지 않겠다고 목숨을 걸었습니다. 왕의 진미가 자기를 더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왕의 진미를 먹지 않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다니엘과 예수님은 서로 생각이 달랐던 것인가요? 어, 다니엘 때만 해도 그때는 구약 성경의 시대이기 때문에 어, 엄격한 율법이 있었고 그 율법을 어기는 것이 죄가 되었습니다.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 먹어도 되는 것들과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을 엄격하게 구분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음식을 먹지 않았던 것입니다. 단순히 먹느냐 안 먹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의미로 먹어야 하고 어떠한 의미로 먹지 말아야 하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먹는 음식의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을 먹는 목적과 상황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만 있다면 그 무엇이든지 그것은 가능한 것이고 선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않고 내 이기적인 욕심을 위해서 행한다면 그것은 결코 선한 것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님께서 이렇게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고 하면 얼핏 드는 생각은 어, 그럼 이제부터 술, 담배 마음대로 먹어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단히 큰 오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술을 먹고 담배를 피고 하겠습니까? 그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 전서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먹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우상의 제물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양심이 부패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선교사님께 들은 이야기인데, 어, 그 선교사님은 어, 그곳 현지인들이 우상 앞에 제물을 차려놓고 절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너무, 너무 마음에 통분이 여기고 안, 안타까운 거죠. 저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우상들에게 사람들이 음식을 차려놓고 제사를 지내는 것을 보고 어, 그 마을 주민들과 이제 어느 정도 친해졌을 때 선교사님이 그 제사 현장에 막 들어가가지고 제사상에 차려진 음식을 마구마구 막 집어먹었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어요. 자기들은 지금 경건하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선교사님들이, 선교사님이 와가지고 막 그 제사 음식을 막 집어먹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선교사님이 하는 말씀이, 봐라, 내가 이렇게 음식을 먹어도 당신들이 절하고 있는 저 우상은 나에게 한마디 말도 못하고 나에게 방어도 못하고 하지 않느냐. 당신들이 절하고 있는 저 우상은 나를 막을 수 있는 그런 힘조차 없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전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전도하기 위해서 우상 앞에 제, 바쳐진 그 제물을 막 먹는다면 그 선교사님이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선교사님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었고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들을 막 먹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도 굉장히 좀 재미있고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아마 그 마을 사람들이 굉장히 큰 깨달음을 얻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목적과 이유, 그리고 어떤 환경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더럽다고 할 때는 이제 때가 많은 것 아닙니까? 때가 많은 것. 이 때는 어떻게 해서 생기는 것일까요? 몸 안에서 나오는 기름과 그리고 외부에서 그 어떤 먼지 덩어리들이 뭉쳐가지고 그것이 때가 되는 것인데, 우리는 그런 것들이 외부로부터 자꾸 나를 그 더럽게 하는 그런 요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자녀들에게도 어, 나쁜 친구를 사귀지 말라고 하는데, 나쁜 친구를 사귀면 나쁜 친구로부터 나쁜 영향을 받아서 어, 우리 자녀들이 나쁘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는 것도 우리에게 사실은 영향을 줄 수 있죠. 듣는 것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쁜 것들을 보게 되면 그것이 나의 영성에 영향을 미치고, 또 음악도 어, 헤비메탈이나 락이라든가 이런 음악을 들으면 우리의 영에 사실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쁜 것들을 우리에게 주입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러면은 외부로부터 나쁜 것들이 나에게 유입이 되면, 보는 것이든 듣는 것이든 먹는 것이든 그것이 나에게 유입이 되면은 내가 정말 악하게 되는 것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타고난 죄인이라고, 우리는 타고난 죄인이라고, 우리는 날 때부터 악하고 날 때부터 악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외부로부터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은 어떤 영향을 주는 것일까요? 외부로부터 나에게 들어오는 것이 나를 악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교육과 도덕과 양심의 영향을 받아서 내 속에 있는 악을 꾹꾹 눌러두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외부로부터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 그것이 자극이 돼서 가라앉아 있던 것을 휘휘 젓는 것입니다. 그럼 내 속에 가라앉아 있던 그런 악한 것들이 부유물처럼 붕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원래부터 악한 사람들이고 우리는 어, 밖에서 들어오는 것이 나를 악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우리는 타고난 악한 사람들이라면 그러면 그냥 포기하고 악하게 살아야 될까요? 어, 내 속에서 악이, 더러운 것들이 밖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더럽게 한다면 우리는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 속에 더러운 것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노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은 도덕과 양심과 교육의 영향으로 어느 정도 자기를 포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위선을 떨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 속에 악이 드러나지 않도록 어떻게 해서든지 꾹꾹 눌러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되고 행동을 조심해야 되고 생각을 조심해야 되고 겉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겉으로 표현되지 않도록 그렇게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분을 품을 수는 있지만 그 분노를 표현하는 것과 그냥 분을 품고는 있지만 절제하고 참는 것, 그것은 또 같지 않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음란한 마음이 있지만 그 음란한 마음을 절제하고 어떻게 하든지 꾹꾹 눌러두는 것하고 그 음란한 마음을 겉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하고는 전혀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을 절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속에 악이 있지만, 더러운 것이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표현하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을 조심하고 행동을 조심하고, 내 속에 더러운 것이 있지만 그 더러운 것에 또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분노가 있다 할지라도 분노를 참고 삭이고 절제하고 참는 것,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 중요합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속의 더러움의 사이즈, 크기를 줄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의 감정을 조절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합니다. 분을 내 속에서 어떻게든 조절을 해가지고 사이즈를 죽이고 줄이고 결국은 없애라는 이야기죠. 분노의 크기와 시간을 조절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 속에 더러움도 있지만 더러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태초에 창조하실 때 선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사람의 속에는 양심이라는 것이 있고 또 선도 공존하는 것입니다. 항상 두 가지가 싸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속에 악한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한 것도 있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는 두 가지 중에서 선을 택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 내 힘으로 잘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을 모셔드리고 성령님께서 내 속에서 활발하게 또 활동적으로 일하실 수 있도록 성령님께 자리를 내어드려야 됩니다. 주님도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세간을 늑탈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사람을 고치실 때 어떻게 고치셨나요? 그 사람 속에서, 그 사람 속에서 역사하는 강한 악한 영을 먼저 내쫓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질병에 걸렸거나 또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귀신들을 쫓아내시니까 귀신들이 물러나가고 그 사람들이 온전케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사람을 장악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도 얼마든지 귀신이 들락날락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러운 사람이 되지 않고 악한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더러운 귀신의 역사를 물리쳐야 되고 성령님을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조절되지 않는 분노가 있고 상처가 있고 또 어, 절제할 수 없는 어떤 미움이 있고 시기와 욕심, 욕심과 음란한 마음이 있다면 이런 것들은 귀신의 역사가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그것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이겨보려고 하는 것, 그것보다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 어, 내 속에 찾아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 속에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더러운 귀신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주님은 모든 악한 것이 사람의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내 속에 있는 악한 것, 귀신의 역사를 먼저 의심해 볼 수 있고, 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라고요. 그래서 내 속에 더러운 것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악에게 져서 더럽게 되느냐, 또는 선으로 악을 싸워서 이기느냐, 이런 것은 양심과 도덕의 문제뿐만은 아닙니다. 물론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이것은 우리가 더 근본적으로 영적인 문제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악한 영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지배하느냐, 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힘으로 악과 싸워서 이기려 하기보다는 기도하고 말씀 읽고 이렇게 예배 드리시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 속에 악과 싸워야 합니다. 그렇게 늘 성령 충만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사탄의 역사를 물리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속으로 들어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에서 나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속에 있는 악한 모든 생각들과 마음을 조절하고 오히려 그것을, 그것을 밖으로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을 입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악한 모든 영의 역사를 물리쳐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 하루가 되기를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